안녕하십니까. 프로그래밍 언어 육 장 조건문입니다. 육 장은 세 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일 절은 제어문, 이 절은 if문, 삼 절은 스위치문입니다. 자, 조건문은 크게 if문하고 스위치문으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어문이라고 하는 것은, 제어문은 사실은 뭐냐면 조건문과 반복문을 합쳐서 제어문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제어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어문이라고 하는 것은 컴퓨터 프로그램은 제시된 명령을 순차적으로 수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프로그램은 논리적으로 구성된 알고리즘을 의미합니다. 알고리즘이죠. 방법론이죠. 문제 해결의 방법론. 논리적인 순서로 수행하기 때문에 순차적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명령이 실행되는 순서를 제어할 때 이 제어하는 명령문을 우리는 제어문이라고 합니다. 쉽게 해서 흘러가는데 이 흘러감을, 흐름을 바꾸는 걸 얘기하는 거죠. 즉 제어문은 수행하고자 하는 명령문을 제어하고 강제로 분기, 여기는 조건문이 되는 거고, 이제 요거를 강제로 반복할 때는 반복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갈 것인가 이쪽으로 갈 것인가 조건에 따라서 이쪽에 갈 수도 있고 이쪽에 갈 수도 있고 조건에 따라서, 그래서 이게 조건문이 되는 거고요. 이제 가다가 요 부분을 반복 수행한다. 몇 번 수행하는 거는 이제 정해지겠죠. 그걸 수행하고 나서 나올 때 이것을 반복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조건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문이라고 하는 것은 조건에 따라 다른 문장을 수행하는 명령문입니다. 자, 여기 있는 소녀가 지금 외출을 하려고 하는데 비가 올까 고민하는 거죠. 아, 고민하는 게 비가 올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아니더라도 나가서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면 요 신발 신어야 되고, 비가 안 온다고 하면 요 신발 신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조건이 있을 거고 그 조건에 따라서 이제 그 참이면 참일 때에 수행되는 문장과 거짓일 때에 수행되는 문장이 다르다는 얘기죠. 물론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제어문에는 반복문도 포함된다고 했습니다. 일정 구간의 명령을 반복해서 실행할 때 사용되어집니다. 반복문은 다음 챕터에서 배우게 될 건데 for문하고 while문하고 do while문이 있습니다. 자, for문은 반복 횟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while문은 반복 횟수가 정해지지 않을 때 많이 씁니다. 어떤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 계속 수행해라. 이런 얘기, 조건을 만족될 때. 그럼 do while문은 뭐냐면 일단 수행을 하고 나서 반복해라, 이런 얘기. 근데 이게 왜 나왔냐면 while문을 쓰게 되는 순간 조건이 만족이 되지 않으면 한 번도 반복 수행을 하지 않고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 do while문을 씁니다. 이거는 특수한 경우에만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while문하고 for문을 반복문으로 쓰고요. 자, for문을 가지고 while문을 만들 수도 있고 while문을 갖고 for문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어떤 걸 쓴다고 해서 특별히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자, 반복문을 멈추는 순간은 언제냐면 조건이 거짓으로 바뀌는 순간이 어, 반복문을 수행을 멈추는 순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반복을 하는데 어떤 조건이 거짓이 되면, 조건 만족이 안 되면 빠져나간다는 얘기죠. 무한반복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조건이 항상 만족일 때, 참일 때, 그래서 여기 빠져나갈 수 없을 때. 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한 번 반복할 때마다 i가 일씩 증가한다고 하면, 근데 조건이 뭐냐면 i가 음수일 때, i가 음수일 때, 근데 i가 처음부터 양수였는데 계속 증가하면 뭐가 돼요? 계속 양수가 되지 음수가 나올 리가 없잖아요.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무한 반복에 빠집니다. 무한 반복에 빠지니까 이게 나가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그램 종료가 되지 않겠죠. 자, 브레이크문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문의 어떤 특정한 조건을 만났을 때 이 반복문 빠져나가면 빠져나갈 때 사용합니다. 특히 이게 무한 반복일 때 브레이크문을 만들어서 이 무한 반복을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브레이크문입니다. 종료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종료는 반복을 종료한다는 뜻이고요. continue라고 하는 것은 특정 조건을 만을 건너뛰고 계속 반복을 수행하는 명령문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반복을 쭉 하는데 반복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만큼 이렇게 반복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했다가 요 continue를 만나는 순간 요 부분을 수행 안 하고 요 부분을 막 수행해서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오는 경우. 자, 이게 바로 continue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브레이크문하고 continue하고 어, 구분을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알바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알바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브레이크문은 뭐냐면 내가 무슨 일을 사고를 쳤어요. 그러면 사장이 뭐라고 그래? 브레이크를 걸죠. 뭐라고요?
집에 가라. 이제 집에 가라, 홈. 집에 가라고 하는 거죠. 이때의 브레이크는 뭐냐면 집에 가서 다음날 오면 돼요, 안 돼요? 잘린 거기 때문에 다음날 출근을 못 하는 거죠. continue는, continue는 뭐냐면 알바생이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매출이 많이 올랐어. 너무 기분이 좋아. 내가 네가 원래 근무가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인데 한 열 시 정도 됐는데 매출이 너무 좋아서 사장이 와서 너 열 시 됐는데 그냥 너 집에 가라. 내가 나머지 시간 내가 할게. 요때 가라고 하는 의미는 뭐예요? 오늘 해야 되는 일들을 스킵하고, 스킵하고 대신에 내일 다시 출근해서 일하라는 얘기죠. 요때 continue문을 씁니다. 자, 그래서 반복은 얘가 이제 알바를 계속 매일매일 알바를 하는데 브레이크문은 말 그대로 해고된 된 거고, continue는 오늘 나머지 잡무는 음, 스킵해 주는 거죠. 일 안 하고 퇴근하고 내일 다시 처음부터 일해라 이런 얘기죠. 그게 바로 continue문입니다. 제어문은 크게 세 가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건 순차 구조예요. 자, 보통 이제 이렇게 순서도 그릴 때 스타트하고 끝나는 것을 표시하고 시작과 끝이 있고, 꼭 시작과 끝은 이런 식으로 뭐 타원 비슷하게 이렇게 기호를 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떤 문장을 수행하면 이건 직사각형이죠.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 순차적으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 수행이 끝나면 엔드를 만나고 프로그램이 종료가 됩니다. 근데 선택 구조, 즉 조건문의 경우 스타트해서 조건문은 마름모로 표시하고 요것이 참이 되면 그 다음 문장을 실행을 하는데 거짓이면 따로 주어진 새로운 문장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참이면 요것을 수행하고 거짓이면 요것을 수행해요. 그렇기 때문에 참이면 명령문 일은 수행하지만 명령문 이는 수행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둘 중에 하나만 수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 놓고 그 수행하고 나서는 엔드로 끝내는 겁니다. 자, 반복 구조는 반복문인데 이건 뭐냐면 말 그대로 조건이 제시되고 그 조건이 만족되면 계속 반복하는 거죠. 반복해서 또 와서 다시 물어봤는데 또 만족하면 또 수행하고 또 조건이 만족하면 또 수행하고, 그래서 명령문 일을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조건이 만족될 때, 조건이 거짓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하다가 만약에 이 조건이 거짓이 되면 그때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엔드를 만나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 겁니다.
네, 지금 조건문에 관련된 그 애니메이션을 여러분이 보고 있습니다. 반복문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 반복하다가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때 빠져나간다는 얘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조건문, 특별히 제어문에 대한 개괄적인 개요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if문, 스위치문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